네, 안녕하세요. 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 제가 할 게임은 클래시 로얄입니다. 이게 되게 재밌다고 알려졌는데 해봅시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거의 비슷한데 비슷하대요. 뭐야? 아, 뭐야? 어. <laughs> 클래시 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전자님, 먼저 연습 매치부터 해보죠. 상대방의 타워를 파괴하세요. 기사를 옮겨서 나이스! 이건 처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쉬워요. 나이스! 너무 쉽죠, 이건? 얼교관이 나무상자. 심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제 전투잭은 이거밖에 없네요. 그냥 지금 열자. 에이, 뭐야. 기사를 눌러서 업그레이드. 나이스. 우후! 업그레이드. 자, 화살 업그레이드 했고요. 자, 클릭입니다.
카드를 배치하면 엘릭서가 소모됩니다. 엘릭서입니다. 자, 알아요. 제가 아빠 걸로 해봐서 아는데. 어디 실력 좀 볼까? 가라! 제가 클래시로얄 제가 쓰는 핸드폰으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양쪽에서 공격해라. 공격! 공격해라! 부셔! 나이스! 너무 쉽습니다. 피코바 교관. 나무 상자. 자, 나무 상자 또 얻었네. 아, 돼. 왜 안 돼, 이거? 자. <clears throat> 아, 상자가 열렸군요. 오, 모스키병 얻었습니다. 자, 폭탄병 업그레이드 합시다. 오호, 됐다. 훈련 진행도 멀티플레이 해제까지. 마이크 교관이네요, 이번엔. 자, 이건 클래시로얄 일 편이기 때문에 이 교관들 모두 깨는 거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런 거 막 뽑아야 돼. 시간이 흘러간다. 아, 죽었다. 저번 주에 우리를 아니야, 잠깐만. 하하하하. <clears throat> 가라, 머스킷. 빵이야, 빵이야. 아, 됐다, 약하네. 부셔, 부셔.
누굴 부실까? 자이언트를 보내야겠구만. 자이언트 몸빵이다. <laughs> 자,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봅시다. 아, 저가 쓰레기네. 아, 아. 가라, 자이언트 언제 공격할 셈이냐? 아, 저게. 이거 이거 에이, fireball! 으아, 빵야! 나이스! 우후! 누가 나올까요? 그쵸? 업그레이드! <clears throat> 빨리 깰게요, 이거. 스킵합시다. 근데 제가 이거 어, 세 번째 거 했다가 마녀를 얻었어요. <laughs> 이럴 수가. 갑시다. 스킵! 자, 이겼는데 이렇게 영이 티비로 해주고요. 자, 이제 마지막 전투입니다. 행운을 빌지. <clears throat> 아, 진짜. 는 되게 집중해야 할 것 같은데. 저것들이 어딜 덤비냐? 아! 라는 소리를 내군요. 부셔. 아, 뭐야? 저쪽을 부셔라. 저쪽을 제발 부셔다오, 빠세!
감히 그 누가 감히 나에게 덤빈다는 것이냐. 잠깐만, 고기들이 필요해. 고기. 고기 방패. 아! 아, 괜히 날렸네, 이거. 아, 진짜. 제발, 저걸 부셔다오. 빠세! 아, 이번만 깨면은 너는 끝나는 거다. 이 교관. 에이, 짜. 에이, 화살이라도 먹어라. 아, 자이언트네? 저게? 어딜? 아, 삼십 초 남았다. 빠세! 아, 힘들다. 아, 부셨다! 다 부셨다! 하하. 오, 실버 상자. 오, 잠금 해제 카드. 아레나 원. <laughs> 에이, 열어버리자. 카드는 아깝지만. 아, 뭐야. 오, 무료 상자. 오, 고블린. 머스킷병. 업그레이드. 자, 어, <laughs> 레벨업 됐네요. <clears throat> 상대를 잡는 중. Good luck. 간다. 이게 뭐냐. Good luck.
맛에 부셔주고. 아, 맞다. 저는 이제 십오 분 넘게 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십오 분 넘게 올릴 수 있게 됐네요. 아, 뭐야, 쟤는. 이런. 감히 날 놀려? 아, 나 그만 날려! <laughs> 짜증나네, 정말. 아, 괜히 날림. 아, 안 돼. 아. 와, 저거 봐라. 에이. 아이. 나빠. 헉. 난 졌다. 어, 나 졌다. 졌다. 아, 이게 뭐야. 아, 이럴 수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아, 이 마녀나 먹으라, 이놈들. 아이, 부셔. 아이, 약골이네. 아이, 자이언트. 자이언트. 아저. 아, 이 사람 자꾸 fireball이랑 화살만 쓰네. 나라도 부셔한다! 하싸! 이거 그게, 그거 되겠네요. Sudden attack. Sudden death. Sudden death. 알겠지! 서든 데스입니다. <laughs> 자, 서든 데스 갔고요. 부셔, 제발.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라고. 내가 이길 거라고. 에이, 이게 뭐야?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으아. 아이씨. 이 사람이 진짜. 이 사람이 진짜. 응? 무승부다. <laughs> 무승부다. 무승부다, 무승부. 어디다 놓을까요? 찾자. 우후. 어, 내가 이거 왜 했지? 아. 에이. 에이, 못생긴 자이언트 같으니라고. 아이. 에이. 뭐하냐고, 이 사람. 아. 아, 죽어라, 좀. 아니, 이거 벌스키신 거 뭔가? 놈들 때려라! 으아하하. 아하하. 어떡해. 아. 자, 오늘 클래시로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초보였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